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진티비의 우진입니다. 오늘은 한번 그 게스트와 함께 murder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 그 전에 일단은 그 게스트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게스트님 들어오세요.
네.
자, 제 친구 유누리입니다. <laughs> 유누리입니다. 제 친구고요. 뭐 제 친, 친구 어, 어디니? 어 이- 지금 저희 저희 친 어? 제 친구는 지금 그건데 지금 여잔데 근데 지금 저는 지금 이, 이 친구는 지금 남자잖아요. 근데 로블록스가 파괴됐다고, 저 계정이 파괴됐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여자로 됐다네요. 벌써 죽인 건 아니겠지? 찹찹. 자, 유누리는 무, 무고인이고요. 야, 나 총 있어. 총 있어. 야, 나 총 있어. 유누리 어디 있어? 사무실로 와. 아니다. 야, 어디 있어, 이놈들. 야, 유누리 움직여. 움직이렴. 뭐니? 쥐지? 뭐야, 이거? 아, 죽었어? 누구야, 누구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십.
오케이! 오케이, 제 친구 덕, 덕에 살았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친구와 저는 그 역할을 보면 안 돼. 오케이? 이 컴퓨터 보면 안 돼. 자, 제 친구는 이제부터 살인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이 살인자 되면 이제 사, 사람을 죽이는 거야. 오케이? 주장관 되면 살인자를 죽이는 거고. 알았어?
응.
자, 이 사람이 murder였죠. 이 사람. 자, 이제 이거 맵을 골라봅시다. 일로와. 어, 어. 아, 걸렸네. 아, 개꿀. 자, 곧 시작이다. 자, 컴퓨터 보면 안 돼요. 컴퓨터 보면 안 돼. 음, 누가 murder일까요? 누가 살인자가 될까? 그것이 참 궁금하도다. 유누리 아이.
응.
어, 어디로, 어디가, 어, 여기가 가운데구만. 야, 누가 총 쐈는데? 누구지? 어, 넌, 넌 누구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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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살려줘! 유누리 살려줘! 죽었어?
저 사람이에요, 저 사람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 나도 알아. 숨어버리고.
아, 실제로 동영수님 여기서 만났으면 좋겠다.
오, 쉣. 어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죽기 싫어. 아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아, 죽었어. 야, 누가, 야, 누구 남았어, 누구?
야, 이 사람이에요.
어이구야, 이 사람, 뭐지, 이 사람은? 비밀 통로 아닌데? 오. 아니, 위에 구멍이 있다니? 덜덜. 친구야! 거기 살인자 있어! 내가 태어난, 제가 태어난 곳이네. 와, 아까 그 살인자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. 어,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노래 좀 틀게요. 잠시만요. 노래, 노래를 틉시다. 자, 노래 틀었고요. 자, 이거 뭐니?
님들 여기 살인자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살인자 있어요. 살인자요. 살인자예요. 이걸 피해서 가네? 오씨. 야, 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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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님들, 사, 님들 살인자한테 죽이지 마세요. 성공해야 돼요.
오, 쉣. 안 돼! 오, 야, 씨. 덜덜, 덜덜, 덜덜. 안 돼! 살인자가 승리했어! 이제부터 윷놀이 진짜로 우리 보면 안 돼? 응?
응.
와, 근데 이 금 옛날에 나온 금인데 이거 갖고 싶... 제가 원래 이거 옛날, 옛날 계정에 있었거든요? 근데, 근데 아쉽게도 휴대폰을 바꾸면서 사라졌어요. 와.
가끔. 자, 이제부터 맵을 골라보도록 하죠. 야, 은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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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. 은행, 은행, 은행. 야, 나 컴퓨터 보면 안 돼.
안 봐.
베스님 안 보면 안 돼요. 자, 음. 자, 조심해야 됩니다.
님들 저도 무고하님.
저도 무고한이에요. 자, 자, 여기. 여기에다가 저 채팅 좀 쳐볼게요. 자, 무고한. <laughs> 어, 뭐지? 이것도 <laughs> 샘솔 거의. 뭐지? 오. 와, 사망했어. 구경해야지. 와, 사망했어. 누가 살인자냐? 오, 씨.
아.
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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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아우, 씨. 이걸 이기네. 이걸 이기네요. 아, 이게. 자, 살인자가 이 사람인지도 저도 몰랐는데 어쩌다 <laughs> 찾았네요. 자, 다시 맵 고르러 가봅시다. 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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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 좀, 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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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. 밀베어스.
님들 혹시 배틀그라운드 하심?
배틀그라운드는 안 할 것 같은데, 애들. 하, 여러분은 배틀그라운드 안 하시죠? 아, 밀베우스. 이거, 이거 할 거야. 꼭. 아, 제발 살인자! 보면 안 돼요. 보시면 안 돼요. 아, 여러분들 봤죠? 저 뭐, 주장관인 거. 벌써 죽였다고? 누가 멈춰하고 있냐?
뭐야? 게이트 닫고. 안 돼! 아, 죽었어!
어?
제 친구 튕겼나봐요. 야, 어디 갔어?
얘 들어올 거임.
너 어디? 너 없는데? 아, 있구나. 아, 여기 있구만. 친구야. 오.
응.
오, 야, 이. 와, 내 총 갖고서 이겼어. 뭐냐? 뭐지? <laughs> 멈춰.
어디서 멈춰 소리 들림.
멈춰. <laughs> 어. 멈춰! 멈춰! <laughs> 어차, 어차피 티밍 너 죽여서 괜춘? 어? 자, 업무 환경 보고. 유누리 일로와! 유누리 일로와! 와, 시작이다! 보시면 안 돼요? 자, 정체를, 정체를 밝히진 않겠습니다. 유누리, 주장관이냐?
주장관인데.
진짜?
응.
어디 있어, 너?
나 여기 지금 정수기 있는데.
정수기 어디 있어?
여기 그 상자 여기 두 개 있는 데랑 여기 정수기.
아, 저기 있구나. 그쪽으로 갈게, 내가. 유누리! Hello! 어디 있냐? 오! 야, 조심해. 그거, 그거 아껴둬야 돼. 너다, 너다, 너다. 내가 죽으면 너, 너 거 먹을게, 총을. 총 들지 마, 일단은.
아이고.
총 들면 안 돼요. 일단 일로 와. 나 따라, 어. 친구들 따라가자. 이 사람 아니겠지? 하하. 아, 이쪽이 아니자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뭐 방금 총 무슨 소리가 나는데? 얘다! 얘 빨리 빨리 쏴! 빨리 쏴!
아, 아, 아.
저기 사람이 있어요! 와!
살인자한테 죽이면 안 돼요. 빨리 성공하심.
빨리! 여러분 살아야 돼요! 총 있는 데를.
성공해야 돼요, 님들. 님, 님들 빨리 성공하세요.
안 돼! 친구야! 죽으시면, 죽으면 안 돼, 친구야! 도대체 뭐 하는 거지? 얘밖에 없는데? 어딨니, 친구야? 하고 있는데? <laughs> 룰루룰루룰루룰루 룰루랄라 공룡. 총총총총총. 총 챙기고 총 스틸 하고 여기에서 이제 잘해야죠. 여기에서 오씨
오, 쉣.
안돼! 또 살인자가 이겼어. 안돼. 아니, 네가 네가 주장관이라니? 이제부터 진짜로 정체 밝히지 않기로, 오케이?
아니, 남자들은 비밀 칼날 보세요. 남자들은?
진짜로 이, 이제부터 저거 하지 말자. 진짜로 저 밝히면 안 돼. 컴퓨터 보면 안 돼요, 진짜.
어.
휴대폰만 봐야 돼.
어.
아, 제발 살인자. 제발 살인자 해주세요. 와, 사람 죽이고 싶어요.
야, 제, 제발, 살인자.
뭐야, 왜 시작 안 돼? 어, 시작이다. 보시면 안 돼요. 아, 아, 저는 살인자 개꿀띠. <laughs> 살인자, 하하하. 난 살인자, 하하. 난 살인자예요. 저 살인자예요.
유누리 하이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몰라. 자, 다시 돌아왔고요. 자, 제 친구가 <laughs> 전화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하. 다음.
우진 이모. 근데 우리 이모가 이- 이모 집에 밥 먹고 가래요.
밥 먹고 오래?
네.
이모가?
네.
자, 여기는 이제 비밀 공간이고요. 하하.
전화 왔어?
전화 왔어요.
밥 먹고 온다, 오라고?
네.
어, 뭐야?
왜? 왜 밥 먹고 오래?
몰라요?
우리 먹을, 우리 반찬 못 줘야지. 우리, 우리, 우리 오늘 그거 먹을 건데.
잠시만요.
네?
시작됐고요. 와, 순간이동! 나 갑자기 유누리가 의심된다. 유누리가 의심된다. 뭐지? 유누리. 유누, 어, 뭐야? 방금 어디서 살인하는 소리가 나는데? 제발 살인자 하자, 좀. 따란. 어디 있냐? 유누리 어디 있음? 유누리 어디 있음? 나 주장관. 헤, 개꿀. 개꿀? 아니, 는 아니고요. 전 공관입니다. 하하. 어, 잠깐 도망갔다. 뭐지? 예? 뭐지?
네가 죽였잖아.
뭐지? 나 얘, 얘 살인자 아닐 줄 알고 쐈는데?
살인자야.
뭐지? 살인자였어. 덜덜. 야, 유누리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빨리 오라고. 이거 지우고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일로 오라고.
알았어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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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아니, 아니, 내 걸려. 알았어, 알았어.
나 따라. 봐봐.
응.
잘 봐야 돼 이거. 봐봐. 안녕.
뭐?
길이 있어. 어.
뭐니?
길이 있어. 하하. 야, 나가 나가. 보면 안 돼, 진짜로. 진짜 휴대 컴퓨터 보면 안 돼.
휴대폰만 봐?
어. 난 휴대폰만 보고 난 컴퓨터만.
어? 야, 쟤 뉴비가 죽었어.
뭐야? 아, 주장관 죽여야겠어. 아, 주장관? 와라, 와라. 야래, 야래. 일로 와라. 안 돼! 안 돼! 줬어! 왜? 왜? 아, 이렇게 크로마? 크로마틱? 상점 좀 볼게요. 아, 이게 짭짤한데. <laughs> 자, 이번에도 murder가 걸렸으면 좋겠네.
나도 머더가 걸렸으면 좋겠다.
제발, murder! Murder! 이누리 죽일 거야.
나도 니 죽일 거야.
오, 사장!
제발.
자, 나?
님 뭐야?
어, 밝히지 않기로 했잖아. 나 살인자.
아. 다른 애들 죽여, 나 죽이지 말고.
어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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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아까 그 사람이 다 있어.
어, 젠가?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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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
따다. 뭐지? 자, 다른 맵으로 가볼까요? 유누리, 우리 어쌔신 할래?
응? 어, 대신? 그래?
이거, 이거.
어?
여기 모드, 모드 없냐?
뭐도 없는데?
일단은 나 따라와.
어?
이거 봐. 모드 없네? 나 그럼 나 따라와라.
어?
자, 나가세요.
아! 아!
나가서 애가 들어올 거예요, 아마도. 잠깐 나가서.
이거는 손톱 까졌다, 여기?
응. 오, 오, 아프겠다. 역시 여기는? 여기에도 내 친구가 있나? 뭐야, 내 친구 어디 있어?
개뿔.
모드를 어떻게 바꿔?
없어, 여기.
모드 어떻게 바꿔?
없어, 나는 핸드폰이어서.
모바일에선 안 바뀌어지나 봐요. 뭐 그러면 잠깐 다시 들어와봐. 나갔다 들어가봐. 나가지 마봐. 여기에서 이거 태블릿 눌러봐. 자, 잠시만요. 자, 다시 돌아왔는데요. 제 친구가 이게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뭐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한 판만 하고서 이제 끝내도록 하죠. 잠시만요. 한 판만 하고서 끝내도록 하죠. 끝내도록.
어, 뭐야? 뭐지? 바로 죽었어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번 그 이거 머더 투를 한번 해봤는데요. 재밌었고요. 그리고 해보실 분들은 제가 링크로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바이.